신기한 거요? 버파에 신기한 게 더 있나? 뭐길래 신기까지지? 웬만한 걸로 저를 신기하다라는 말을 듣기 힘들 거예요. 웬만한 걸로는. 이 맵에 신기한 게 숨겨져 있다 이 말이시죠? 이 맵에? 약간 Easter egg식으로 숨겨져 있나 보네. 여기에 지금 운영자 얼굴이 박혀있다는 거죠? 약간 Easter egg식으로 박혀있나 봐요. 그 사람 무정가? 운영자 아니에요 이거? 운영자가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신가? <laughs> 액자? 레드에 있다고요. 어, 뭐야? 누구지? 왜 몰랐지 그동안? 아니 이게 언제 생긴 거예요? 왜 그동안 몰랐지 나? 그러니까 누군지는 모르겠는데요? 이게 버파 운영자분들인가? 문새벽 디렉터인가 그분인가? 에이? 버파를 망친 분들이라는 거죠 이거에. <laughs> 뭐 이분들이 망친 건 아니겠죠. 그래도 잠수함 패치라고요? 이거를 잠수함 패치로 한 거 보면은 진짜 뭐 빌드업인가? 버파 섭종 빌드업? 이거 원래 검정색밖에 없었어요? 원래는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다. 아 진짜요? 누구지 저 사람들? 버파 운영자 같기도 하고 문새벽 디렉터인가 그 사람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 사람이랑 닮은 것 같지 않아요? 맞는 것 같죠? 문새벽 디렉터님 맞는 것 같지 않아요? 그러면 이거 엄청 옛날 사진인데? 왜 이제서야 갑자기 추가를 시켰지 이거를? 아 4년? 아 4년이 아니야. 4년은 그 이상이지. 한 6년 전 사진인데 이 정도면. 그럼 6년 전? 이거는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 올려갖고 이러면은 이제 버파 고인물들이 알려줄 거예요. 좋은 제보를 해주셨네요.